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 증권티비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일월 십일일 토요일, 토요일에도 열강하고 있습니다. 오후 네 시 이 분 지난 시점이고 메디포스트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죠? 주가 그냥 저점 높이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중이에요. 분명하게도 지금 첨생법 관련해서도 개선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 씨엠오, 씨디엠오 관련해서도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일월 이십일 날 누가 대통령이 되죠? 트럼프. 트럼프의 임기가 시작되는 일월 이십일 이때부터 트럼프의 공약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아직 정책 불확실성이 있기는 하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뭐다? 바이오 약가 인하를 하도록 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또 바이오 종목들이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가 그게 있었죠, 여러분들. 연준이 내년에 이제 금리 인하 뭐 세 차례, 네 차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두 차례 정도로 보고 있고 속도에 대해서는 상당히 잠정적으로 뭐 보류하는 정도까지 이야기 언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사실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분위기라는 것 자체가 바이오 종목들의 상승 분위기를 줄 수 있는데 이것이 좀 조절되다 보니까 주가가 멈칫 멈칫하고 있을 뿐이고 지금 이 바이오 관련해서는 바이오 제약 관련해서는 호재가 있죠. 최근에 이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젠슨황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할 때마다 뭐 첨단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난리를 쳤죠. 근데 여러분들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미치는 빅 이벤트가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여러분들 이슈로 부각되는 시점이 됐고 관련한 종목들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 바이오가 득세하기 좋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적절한 가치를 우리가 좀 판단해 볼 거예요. 이거 안 끝났고요. 주가 아직 한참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메디포스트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괜히 이렇게 많이 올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좀 많이 올린다 싶은 영상들 있죠? 그런 거는 제가 여러분들 보세요. 맘 편하게 두 배 드시라고 이야기 드리지 않았나요? 안 끝났다니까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어제 이제 이런 구-, 댓글이 있었어요. 어, 구독자분이, 아, 구독자가 아니네요. 구독자분들 여기 표시가 뜹니다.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질문하실 거면 구독 버튼을 좀 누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메디포스트는 이제 끝난 걸까요? 이 종목도 리뷰 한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제가 좀 궁금하게 이거 안 끝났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뭐가 궁금하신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가치를 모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 종목의 가치를. 그래서 이거 백 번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제가 이거 아니 여러분들 엑셀 안 돌려보셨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직접 엑셀 오 초만 돌려보셔도 바로 적정 가치가 나오는데 왜, 왜 궁금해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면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요 제 채널 들어오셔서 커뮤니티 탭을 한 번만 클릭을 해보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받았습니다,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습니다 하고 이렇게 오십다섯 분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걱정하고 그럴 필요 없이 이거 산 증인들이 많이 계시죠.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전달드리고 있고 뭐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달 드리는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달 드려요. 바로 그냥 답장 드립니다. 보자마자. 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어, 제 채널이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댓글 한 번씩만, 뭐 어려운 댓글이 아니잖아요. 그냥 뭐 받았다고 그냥 댓글 한 번씩만 써주시면 됩니다. 음, 요 정도 좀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메디포스트 가격 분석 들어가셨으면 오 초 만에 엑셀 이제 파악하셨으면요. 요거는 이제 기술적 분석 들어가셔야죠. 얘는 수급이 좋거든요. 자, 근데 그 전에 제가 이걸 엑셀을 통해서 가격을 전달드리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만약에 백 분이 시청을 하신다고 하면 구독자분이 이십 분밖에 안 돼요. 그럼 제가 지금 몇 날 며칠만 몇 개월을 건드려서 만들어낸 코딩 자료, 그죠? 그걸 통해서 적정 주가를 판단해낸 건데, 여러분들 그거 제가 제 영상 생전 처음 보고 그냥 왔다가 사라지는 분한테 드려야 됩니까? 아니죠. 구독 버튼은 눌려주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으니까 요거 엑셀을 통해서 적정 가치를 확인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메디포스트, 메디포스트 주봉 차트를 통해서 기술 분석 좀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이 하락 추세, 하락 추세 이렇게 그어주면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 반전 시작 중이죠. 원래 이 정도 올랐으면 금방 내려야 되는데 얘가 여러분들 힘이 생각보다 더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갔다가 잠깐 눌리는 중이에요. 뭐 걱정할 게 있습니까? 저점 높여가는 중인데. 뭐 이 정도 말씀드리고 그냥 뭐 기술적으로만 여러분들께 목표 가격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가치 판단이 아니에요. 그냥 기술적으로 매물대가 여기에서 막혀있다. 이만 원 구간. 그래서 가볍게 그냥 두 배 드실 생각해도 되는데 적정 가치가 얼마인지를 좀 먼저 파악하고 가시라고요. 적정 가치 아시겠죠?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음, 여러분들 혹시라도 메디포스트에서 혼자 대응하기 힘드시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댓글 남기면서 여러분들 뭐 이거 끝난 걸까 끝난 걸까 하지 마시고 그냥 뭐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쭤보세요. 여쭤보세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메디포스트 대응 이렇게 그냥 문자 연락 일곱 글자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평균 단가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해서 조치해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음. 아, 요 정도 좀 이야기 드리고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메디포스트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뭐 다른 보유 종목, 다른 보유 종목 이름을 쓰고 대응이라고 남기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만 좀 누르세요. 구독만 아시겠죠? 저 지금 뭐 몇 달째 하는데 구독자 천 분도 안 돼. 뭐 자료까지 만들어서 적정가치 판단하는 엑셀도 막 전달 드리는데도 천 분도 안 됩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좀 만 명, 이만 명 쭉쭉 치고 올라가고 싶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